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지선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마크를 해볼 거예요. 잠시만 소리 좀 키울게요. 자, 오늘은 제가 원래 하던 야생맵에서 딴 거, 자, 새로 만들기 서바이벌이고요. 난이도 평화로움, 보너스 상자 키고 무한맵이고요. 좌표 즉시 리스폰, 소지품 유지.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영상 찍고 한 손으로 게임을 해서 좀 화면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뭐야? 이제 왜 크리에이티브죠? 나는 크리에이티브 한 적이 없거든요. 설정. 오케이, 서바이벌이죠. 하트. 오케이. 아잉? 잠시만요, 여러분. 제 이 손으로 찍을게요. 1배. 자. 아, 좀 힘들다. 아, 보너스 상자 줍는 데만 지금. 감자, 사과, 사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맨이 없어가지고. 돌곡괭이다. 빵! 바꾸고 연어까지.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한번 가봅시다. 토끼다. 아, 토끼는 그냥 놔두고요. 석탄이에요, 석탄. 와우. 너무 힘드네요. 한 손으로 마크하기. 또 캐줍시다, 돌을. 여러분, 오늘 마크는 여기까지 해야 제가 좀 그거 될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기. 짜증나. 여러분, 오늘 마크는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